대해서 많이 질문을 받고 있는데 뭐가 있었냐면, 쌤, 저 단어 원래 못 외워요. 이런 말을 하는 애가 있었어요. 근데 말이 안 되는 게 단어를 원래 못 외운다? 아, 제가 어이가 없더라고요. 단어 원래 못 외운 사람 있어요? 말이 안 되는 거 진짜 이거는. 이게 말이 안 되는 게, 제가 물어봤어요. 그냥 그 친구한테 물어봤어. 야, 너 아빠 이름 뭐야? 아빠 성함 뭐야? 성함. 누구누구요? 알잖아. 알잖아. 아빠 이름 외웠잖아. 엄마 성함 뭐야? 누구요? 알잖아. 어? 엄마 성함 외웠잖아. 예, 외울 수 있다는 거예요. 아니, 아빠 엄마 이름은 솔직히 수천만 번 들어봤겠죠. 근데 영어 단어는 한두 번밖에 안 봤으니까 안 외워지는 거지. 솔직히 한 번 보고 어떻게 외워? 솔직히 지나가는 사람 우리 친구 이름 외울 때 한 번 딱 듣고 외울 수 있어? 아, 못 외워. 못 외워. 여러 번 듣고 계속 말해보고 걔에 대해 생각하고 여러 번 대화를 해봐야 외울 수 있는 거란 말이야. 이름도 못 외우는 단어를 어떻게 외워? 이해됐어? 근데 웃긴 거는 그렇게 원래부터 원래 안 외워진다? 원래 못 외워요? 원래 태어날 때부터 단어 못 외웠어. 이렇게 말하는 친구들이 웃긴 게 뭐냐면 단어 안 봐. 안 봐. 아, 내가 원하는 거는 그렇게 말할 정도면은 단어장을 들고 다니면서 단어장이 막 이렇게 막 다 털릴 정도로 걸레 축지가 될 정도로 막 들고 다니면서 계속 봤었어. 근데 봐도 안 외워져. 그럼 걔는 그게 안 되는 거지. 예, 걔 단어 포기해야지. 대부분 99%가 안 그래. 단어 안 봐. 안 보고 못 외운대. 말이 돼, 안 돼? 안 돼요, 진짜 이거는. 또 두 번째. 아, 내가 이렇게 설명하는데, 옛날에 이 여러분들은 차에 다 내비게이션이 달려 있겠지만 옛날엔 내비게이션 없었어. 없을 때 뭐 봤는 줄 알아? 지도, 지도, 지도. 어? 지도 봤단 말이야. 지도, 지도 어떻게, 보물찾기 지도처럼 우리 그 영화에 그 지도 보면서 이제 막 휴가 가고 했단 말이야. 근데 그 지도가 없어진 이유가 원래 지도를 보면은 그 길을 좀 외워야 되거든. 근데 지도가 없어진 이유가 내비게이션 때문이야. 이해됐어? 근데 이걸 접목을 시켜볼게. 영어 단어를 외울 때 영어 단어의 영어가 이제 길이라고 한다면 영어 단어의 뜻이 내비게이션이야. 내비게이션 답을 알려주잖아 지금. 단어도 단어 뜻이 단어 뜻을 알려주잖아. 무슨 말인지 이해돼? 단어 뜻을 가려야 내비게이션이 없어진 거고 지도를 찾고 길을 찾는데 단어의 뜻을 다 봐버리니까 그냥 단어장을 책 보듯이 보니까 소설책 뜻이 그냥 넘겨 읽으니까 안 외워지지. 아, 뇌에서 뭔가 이 기억이란 걸 하려면은 뭔가 안 보여야지. 그게 뭐였더라 뭐였더라 기억을 하지 않을까? 근데 다 봐. 다 답이 나와 있어. 외우겠어? 뇌가 미쳤니? 안 외우지? 어떤 느낌인지 알겠지? 느낌 빡 와야 되는데 이게. 그러니까 단어를 한 번을 보더라도 무조건 가리고 한글 뜻을 그러니까 한글을 외워야 되면 뜻을 외워야 되면 한글 뜻을 가리고 영어 스펠링 외워야 되면 영어 그 스펠링을 가리고 외워야 되는 거지. 어떤 건지 알겠어요? 제가 오늘 두 가지 얘기했습니다. 첫 번째는 아, 암기를 처음부터 안 된다 라고 보지 마라. 너네가 지금까지 살아왔던 친구 이름 외웠지, 뭐 다른 뭐 사회 과목 공부하면서 외웠지, 외웠지. 그러니까 암기라는 능력이 있단 말이야. 원래부터 못 외우는 거 없어. 어떤 건지 알겠어? 지금 몇 분이야? 오, 13초 남았네. 아무튼 그렇게 어? 아빠 엄마 이름 다 알듯이 영어 단어도 많이 보면 다 안단 말이야. 많이 보면 되고 매일매일 가져다니면서 보면 돼. 어떤 건지 알겠어? 두 번째는 뭐였지? 그 내비게이션. 단어라고 하는 게 실제 뜻을 가리고 외운다는 거. 그래도 빨리 외운다는 거. 그게 더 되게 힘들 거야. 에너지 소모가 엄청 많을 거거든. 그래도 그렇게 해야 돼. 어떤 건지 알겠죠? 오늘 두 가지 꼭 기억하시고 단어 공부법 얘기했습니다. 단어 처음부터 못 외우는 거 없습니다. 알겠죠? 안녕, 감사합니다.